네, 안녕하세요. 영상 촬영 현재 시간이 지금 9월 26일 밤 12시가 지나서 12시 4분입니다. RSI 보조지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서 RSI를 추가를 하면 RSI 14라고 나올 거예요. 지금 화면에 왼쪽 하단에 RSI 14라고 나오죠? 왜 14냐면 우선 RSI 개념부터 설명해 드리면 RSI 줄임말인데 Relative Strength Index라고 해서 상대 강도 지수예요. 이 지수가 0에 가까울수록 과매도 상태, 100에 가까울수록 과매수 상태인데 보통 30 밑에가 과매도 구간, 70 이상일 때가 과매수 구간, 그러니까 과열 구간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개념을 아셨으니까 왜 RSI 14, 왜 14가 왜 붙냐면 그 현재 candle 14개 candle을 지금을 포함해서 14개 candle의 상대 강도 지수를 보는 거예요. 과매도, 과매수 상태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일봉 차트에서 최근 14거래일 동안의 RSI를 이렇게 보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이 차트를 주봉으로 바꾸면 최근 14주 동안의 이 주식의 RSI 과매도, 과매수 상태를 볼 수 있는 거죠. 이 개념을 안 채로 우리가 이제 주식이나 코인으로 투자 상품으로 돈을 벌려면, 수익을 보려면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최대한 고점에서 팔아야 수익률과 수익금이 극대화되겠죠. 여기서 RSI 개념을 접목시켜서 매매하는데 활용을 하려면 최대한 매도가 과대할 때, 과대 낙폭 구간일 때, RSI로 치면은 30 이하일 때 그쯤에서 매수를 하고, 그러니까 남들은 다 팔 때, 많이 팔 때 그때 나는 사고, 반대로 내가 매도를 할 때, 팔 때는 RSI가 70 이상일 때, 이 주식이 현재 과매수 상태일 때, 그러니까 남들은 다 살 때, 이럴 때 나는 파는 겁니다. 삼성전자 차트를 볼게요. 9만원을 찍을 때가 있었죠.
때가 21년 올해 1월 11일, 그 다음날이 내 생일이었는데 이때 RSI가 몇이었냐면 82 이 정도 됐었어요. 삼성전자 같이 무거운 주식이 80 이상을 찍었다는 거는 진짜 과매수 상태라는 거거든요. 보통 이럴 때 장기 투자자가 아니라 약간 스윙으로 들어간 투자자라면 이때는 무조건 다 팔아야 되는 때가 맞았어요. 그리고 반대로 과매도 상태일 때가 언제냐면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많이 떨어졌을 때, 때가 3월 19일인가? 20년? 네, 3월 19일 이때, 때가 RSI가 30보다 더 내려갔었어요. 20점 얼마? 보통 삼성전자 주식이 보통 40에서 50 정도에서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20을 찍었다는 거는 진짜 낙폭이 엄청 과대했다는 거죠. 제가 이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은행 지점 방문해가지고 대출을 다 땡겨가지고 삼성전자를 몰빵했었거든요. 이런 구간에서. 결과적으로만 보자면 잘 하긴 하는 거죠. 근데 보통 30쯤에서 사고, 그러니까 RSI가 30쯤에서 사고 70쯤에서 팔면 되는데, 보통 근데 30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기가 쉽진 않아요. 근데 주식은 이렇게 충분히 기다렸다 많이 떨어지면 사고, 충분히 기다렸다가 올라가면 팔고, 그건 기다림의 덕목도 필요하거든요. 보통 주변에서 어떤 주식을 이렇게 샀다고 할 때 하면 보통 얼마에 샀냐고 물어보면 그 가격을 보면 RSI가 70 이상일 때 산 경우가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잃어요. 보통은 RSI가 70일 때 샀다는 거는, 그때 신규 진입을 했다는 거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보다 손실 구간이 훨씬 더 크다는 얘기거든요. 단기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high risk, low return이죠. 주식을 할 때 돈을 벌려면 남들은 다 살 때 나는 팔고, 남들은 다 팔 때 나는 사고, 뭔가 대중과는 반대로 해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RSI 이 개념과도 되게 많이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